자, 전직 나와갖고 전직 한번 해볼게요. 전직회. 미쳤네요. 근데 이거 저쪽에 지금 새로 생긴 던전이 얼음 던전이라는 곳인데 경험치를 많이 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95에 배우거든요, 스킬을. 예. 쿠폰 존나 해자잖아 이거. 얼마나 좋은 거 주는지 한번 봅시다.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옵션 있길 바랍시다. 저번에도 이런 거 한번 빼빼로데이 때 줬는데 나만 옵션 없었잖아. 무오 없다는 거. 야, 일단 간지납니다.
아니요, 없어요.
아이 씨벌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, 전직. 야, 가자! 한번 차볼게요. 아, 귀엽다, 뭔가. 야, 언제적이야, 이런 느낌. 초심으로 돌아간 것 같군. 그리고 신상 스킬 한번 배워보고, 제가 이제 레벨업이 얼마 안 남아갖고, 스킬 하나 또 바로 배웁니다. 일단 이거 다 찍어볼게요. 요렇게 하고, 오늘 새로 나온 던전 갑니다. 과연 어떤 자식들이 도사리고 있을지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뭐야. 사람들 있고요. 자, 일단 한번 탐험을 떠납시다. 이게 현재 1층만 나왔습니다. 자, 제 스펙을 지금 명중 제가 9600까지 땡겼고요. 방부 2000까지 땡겼어요. 그냥 한번 갖다 때려볼까? 경험치 좀 보자. 미스 뭐야 이거 씨부레. 잘못된 것 같은데 게임? 야, 나 피가 왜 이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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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아니, 잠깐만요. 아, 씨발. Oh my god. 뭐야 방금. 버그인가? 씨발, 건장 전투력이랑 너무 틀린데요? 야, 피 존나 단다 나. 아, 이거 뭐 게임 하지 말라네. 던전 왜 만들었어요? 에? 미친놈들아. 아, 게임 상큼하게 만드시네 진짜. 아, 운영자님 적당히 하세요. 이걸 무슨 또 씨부레 뭐 1년 컨텐츠냐? 뭐 하세요? 파티 달라고 하고. 저기요. 야! 야! 파티 달라며. 아니, 이 새끼가 경험치 뺏어 먹으려고 파티했나? 야! 저런 씨부레. 야, <laughs> 뒤질래. 네, 요거 미스나 문제 있는 거야. 다 꺼! 야, 미스난다고?
어림없는 소리.
어우, 이게 뮴 받은 상태입니다. 미스 질입니다. 야, 이 형들 여기 왜 온 거야? 조심해! 형님들 조심. 어우, 뭐, 이거. 야, 이 형 한번 볼까요? 어떻게 되고 있나? <laughs> 저 일단 80레벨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도망간다. 도와줄게! 내가 땡겼어. <laughs> 바로 튀는데? 제 생각인 말입니다. 한 2주 걸리지 않을까요? 여기 사냥하려면? 한 2, 3주쯤? 이거 뭐 다 하지 말라는 거지. 미쳤네. 어떡하냐, 이거? 야, 잔인하게 해놨다, 게임, 진짜.